에. 으아.
이제 들지 마, 그거 반칙이야.
반칙이라고?
어, 아빠. 잠깐만. 아니, 나 잠깐만. 안 되겠다. 방패!
아. 아.
그래도 소용없어.
우와.
아빠, 모르는 척해?
음.
우와!
아. 아.
아빠, 그렇게 하면 반칙이지. 누우면 어떡해.
아. 아. 아.
우와!
아. 저 베개를 들어. 으아.
아빠, 그건 안 돼.
어.
반판이야. 난 두 개. 아니, 그거 안 돼.
알아서 이거 막으려고, 막아놓으려고.
응. <laughs> 아빠, 그냥 아빠가 해. 아니, 안 보내야지. 계속 가면 어떡해. 얼굴
찍어도 이걸로 해. 찍어도 이걸로 해. 아!
한 번씩 해야 돼?
어. 아! 응.
아.
아! 마! 한 번씩 한 다음에
<laughs> 나만 마음대로 하지. 아빠 마음대로. 하지 마!
공격해. 아! 어. 그건 뭐야? 그건 돼, 안 돼? 안 되지. 이렇게 빵 때리면 돼, 안 돼? 아빠를. 오케이? 다시. 다시 스타트. 그건 반칙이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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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우와.
아!
우와.
와!
오, 조심, 조심.
떨어질 뻔. 아!
아빠 발을 때리면 돼, 안 돼? 돼, 안 돼, 돼, 안 돼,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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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빠 일어나서 싸워, 아빠도. 아빠, 나 뒤로 간다. 우와!
으아.
소용없어! 우와! 싸움놀이야, 그래까지!
빼먹으면 안 되지. 왜 자꾸 반칙을 써?
아빠가 규칙을 말해줘야지.
규칙?
어.
규칙이 뭐냐면 얼굴 때리기 없음.
응. 응.
손으로.
응.
물기 없음.
응.
그리고 중요한 부위 때리기 없음.
응.
오케이? 시작!
싸우기 놀이해?
응.
아빠, 난 이걸로 다리를 팍 때려버릴까? <laughs> 방패. 해봐. <laughs> 아빠, 한 번만 해. 내가 규칙도 말해준다.
알았어.
머리 팍 때리지 않게.
그럼 또.
고추 때리지 않게.
어, 알았어.
여기 허벅지 때리지 않게.
응.
나만 뒤로 가고 있어.
응.
아빠는 뒤로 가면 안 돼. 이렇게 뒤돌으면 안 돼.
응. 응.
나한테 해도 돼.
응.
이렇게 뱅뱅 돌아서 하면 안 돼.
오케이.
싸우는 놀이만 해야 돼.
알았어.
규칙. 아니, 갑자로 갑자로.
각자로 하는 거야. 아, 아, 아.
나는 진짜로.
따단딴.
아빠 뒤로 못 돌아.
따단딴. 어.
와!
아. 아.
난 안 떨어지겠다. 일어나봐. 일어나기만 해봐.
진짜 너무 덥다.
응?
이제 5분만 하는 거, 5분만.
응? 야!
5분만 더 하는 거야.
어?
더우니까.
응?
어.
위?
씨름, 씨름, 씨름.
어? 싫어?
응.
What?
들어서 들으는 거 없어.
들리는 거 없어? 알았어. 간다. 오, 안 넘어지는데? 와, 안 넘어지는데? 와, 안 넘어지는데? 와, 안 넘어질 거야?
어.
와.
아빠가 돌리면 반칙이지.
반칙이야?
어.
다시.
아빠 이긴 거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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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쟤 이겼어. 1대1.
아니야, 아빠 빵이야. 아빠 반칙했어.
빵이야? 그래? 알았어. 1대1, 1대0. 어, 2대0. 2대0.
나 2점.
아.
빵 대 3.
3대0.
응. 1대 3. 그래도 내가 더 많아.
이제 5점까지 하는 거야.
어?
5점 먼저 하는 사람 이기는 거야.
2대 3. 아빠, 힘세게 하면 안 돼.
어?
나처럼 해야 돼.
알았어. 안 돼.
3대 3.
이제 비겼다. 아! 4대 3. 오. 오.
나 엄청 세지.
오. 지겠는데 이거? 와!
5대 3.
태희가 이겼어. 아, 이제 그만하자. 아,
아빠 다 보인다.
어. 아이고. 인사.
저기 친구들 안녕.
오늘은 베개싸움과 씨름을 했어요.
싫어.
바이바이.
아빠 이겼고 내가 이겼.